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민수기 22장 말씀입니다. 모압의 왕이 발람을 불러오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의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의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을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곳에도 거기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과 그 나귀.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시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느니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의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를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이 발람을 대접하다. 발락은 발람이 온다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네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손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민수기 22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제 광야 생활을 시작한 그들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하니까 그곳에 있던 모압에 길을 좀 비켜달라 그랬더니 비켜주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그들과 이 모압에 있는 이 출애굽한 백성들과 이제 갈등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모압의 왕이 이제 발락이 발람을 불러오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말씀에 여러분 가운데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뭐냐면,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고관들을 보내서 발람을 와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좀 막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는 장면이 첫 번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발람이라고 하는 예언자가 와서 그들의 백성들에게 용기도 주고 또 그들과 함께 싸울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도움을 주고자 해서 그 발람을 불러오려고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 이제 보낸 것이죠.
첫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건 뭐냐면 우리가 누구의 이야기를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위기에 어떻게 보면 어려움이 왔어요. 그래서 맞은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어요. 그럴 때 복을 비는 자에게 복을 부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받을 수 있는 발람을 좀 불러서 우리가 하자라고 발락이 조언해요. 그리고 그 백성들이 그것을 따라가지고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거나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길로 조언하는 사람들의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면 그의 백성들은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누구의 말에 귀 기울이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귀 기울일 사람, 우리가 따라야 될 사람, 그 이야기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인생의 말인지 잘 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잘못 조언을 듣고 잘못 인도함을 받으면 그 백성 전체가 어려움을 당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제가 분별의 영이 있어서 정말 들어야 될 말을 듣고 듣지 말아야 될 때는 듣지 않는 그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면 참 좋겠다. 그다음에 이제 발람, 처음에는 그곳에 이제 부르니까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니까 안 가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더 높은 고관들이 와가지고 이제 불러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가라. 대신 내가 주는 말만 해라. 이제 그렇게 간 거죠. 그런데 가다 보니까 나귀를 타고 가는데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있는 걸 보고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나귀를 세 번이나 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왜 이 나귀가 말을 안 듣는가, 나귀를 학대한 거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나. 그러니까 발람의 눈을 밝히니까 비로소 제대로 봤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눈을 밝혔다는 얘기는 물리적인 눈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죠. 영적인 눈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오늘 우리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필요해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발람에게는 눈에 여호와의 사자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왜 안 가? 그리고 오히려 나귀를 학대했어요. 그런데 영적인 눈이 열리고 보니까 나귀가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나귀를 학대했던 것을 잘못한 걸 깨닫는 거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귀에 들리는 것이 전부라고 여기는 안타까운 인생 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 하나님의 입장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 이게 영적인 눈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그 영적인 눈이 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참 좋겠다. 기도하십시오. 내 눈에 보이는 게 전부라고 속지 않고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있길 소망합니다. 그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 교회에 있는 사역 가운데 하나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대전에 있는 산성교회에서 있는데 미래목회연구소라는 곳이 있어요. 느헤미야 연구소라고도 이야기하죠. 어느 목사님이, 춘천에 있는 어느 목사님이 작년인가 재작년에 은퇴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은퇴하신 다음에 사역으로 내가 목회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 또 경험했던 걸 이것들 필요한 한국에 있는 목회자들, 젊은 목회자들에게 조금 기회가 될 수 좀 나누면 좋겠다, 뭐 이런 일을 하는 연구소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그 목사님이 춘천에 계시니까 춘천이나 수도권 지역에 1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조그만 세미나를 열어서 필요한 목회자를 섬기는 그런 일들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방에 있는 목회자들이 서울까지 가기 힘들으니까 얼마 전에 연락이 왔어요. 우리 교회를 좀 빌려주면 우리 교회 뭐 대배실을 하는 게 아니죠. 목회자들이 몇십 명 모이는 거니까 세미나실에서 이 대전 또는 충청 또 더 남쪽에 있는 목회자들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하겠다. 그래서 얼마든지 하시라고. 그래서 오늘 그 미래목회연구소에서 설교 세미나를 세미나실에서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이 몇십 명 모이셔서 이제 좋은 시간을 갖게 되고요. 또 우리 교회에서 하니까 유익이 뭐냐면 대전과 세종에 있는 우리 교회 부목사님들 가운데 시간 되는 분들은 그냥 쉽게 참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대전에서 그런 일이 있다 여기시고요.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젊은 목회자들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그런 기쁨들이 있는 그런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저희 교회 또 목사님들 그것을 통해서 한 걸음 더 잘 성장하는 좋은 기회가 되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